안녕하세요, 김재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이십 분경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 조천읍 교래리에 왔습니다. 칠백이십일 번지입니다. 이쪽에는 저희 형님이 이렇게 소유하고 계시는 이렇게 목장지가 있어요. 여기 오랜만에 이렇게 일보러 왔다가 한번 들렸는데 말이 저렇게 몇 마리가 이렇게 뛰어놀고 있어요. 전에 이거 위에 말 이거 기르시는 분이 뭐 치워준다고 하고 치워주질 않고 이렇게 계속 말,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제주도는 지금 겨울인데도 한 영상 십이 도 정도 아주 시원합니다. 주변 경치도 아주 너무 아름답고요. 그래도 여름에는 아주 여기 풀이 깊어서 들어오질 못했는데 뒤쪽으로 한번 천미천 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천미천도 아주 아름답고요. 여기 아주 태고의 신비를 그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그 천미천 좌우로 이렇게 국유지도 많고 기타 어떤 땅도 이렇게 가보면 아주 여기 기름지고요. 예, 보시다시피 제주 조리대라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아주 자생하는 데가 드문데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쪽에 한번 여기 천미천 계곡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태고의 신비를 갖춘 데가 세계적으로도 드물겠지만 제주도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는 거, 이 밖에 차로만 다니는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오늘 한번 천미천의 한번 아름다운 계곡을 한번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리대를 밟고 지나가면요, 이 조리대가 끝나는 위치쯤에서 이렇게 한라산에서부터 이렇게 동쪽으로 그 동류수로 흐르는 아주 아름다운 여기 천미천이라고 하는 여기 하천 계곡 이름이 있는데, 뭐 쓰레기도 가끔 떠내려오기도 하지만 이렇게 와보면 아주 이 수천 수만 년 동안 이렇게 그 폭우가 많이 올 때 다듬어진 이렇게 화산석이 아주 끝도 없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 계곡을 천미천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저희들 여기 목장이 바로 여기 위에 있고요. 좀 떨어져 가지고 칠백구 번지도 있는데 여기 주변에 자생하는 나무들도 아주 자연스럽고 너무 좋습니다. 제주도에 오시게 되면 뭐 훌륭한 관광지가 여러 군데 있겠지만 이렇게 천미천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계곡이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계곡 트레킹을 하시게 되면 뭐 한라산 등반을 하는 것보다 어쩌면 더 새롭고 저 아름다운 광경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재덕이었습니다.